찍고 있어요?
힘 안 들어요.
네. 안 찍었다고 다시 가게 해야지.
그냥 반말하지 말고 가면 되는 거야.
<laughs>
아이고 아이고. 오리발 벗고 아이고 아이고. 아이고 이제 쓸려나가서 버틸 수가 없네.
부위 빼요, 부위도.
부위 빼고.
부위 없어야 저항 엄청 걸리더라고요. 그냥 평상시엔 괜찮은데 저
다시 찍어줄까요? 아이고 아이고가 너무 많이 들어갔는데.
조류 있으면
괜찮아요. 그것도 재미예요.
본인이 삭제할 거야.
이거 삭제 못해 중간에.
어?
왜 뭐 못해 다 하지.
언니.
못한다 그랬는데.
음도 소고 다 되는데.
정말?
언니도 창진이한테 속은겨.
그런 거 아니야. 쟤는 몰랄 수도 있어.
음소거 다 돼요.
다른 사람 모르는데 창진이만 모르는겨?
그럴 수 있어.
이제 만조네.
예, 이제 물이 잔잔해졌어요.
6시 6시 17분. 예.
아,
내가 가면서 사진 잘 찍어주는데 민호 찍어줄래 훅 뒤로 가.
예.
안 찍어지더라고.
미령 맨발로 한 번 더 해요.
민호는 패들 끼고 하는데 민호가 갑이지. 알탕에 부력 수트는 입었지만.
부력 반바지.
맞아. 내 발이 잔망스럽다. <laughs>
나 오리발 끼고는 속도하고 똑같아. <laughs>
오,
잘 간다.
영주도 한번 해봐.
은주야, 하늘 봐.
오리발 벗고?
언니 너무 나 저리 가면 옆에서 하늘에서 하나 찍어줘.
오리발 신고 하던가. 영상이요. 영상 하나 찍어야지.
힘들어 힘들어 힘들어.
어?
짤 것 같은.
힘들대.
되긴 되는데 힘들어.
너 갈래?
아니 나는 수영이
찍어줄게.
나 물
누나,
저쪽에서 그냥.
먹었다.
영주도 하나 찍어줘요.
네.
부위 빼고 가야지.